오늘은 우리 기독교의 최대 명절이고 그리고 인류 역사상 가장 기쁜 날, 승리의 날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입니다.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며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주님께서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들에게 은혜와 평강과 기쁨과 부활의 능력을 주셔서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새 출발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귀한 날입니다. 오늘 부활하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시고 모든 일에 있어서 새롭게 출발되는 귀한 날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해마다 우리 부활절에 교회의 <clears throat> 전례에 따라서 부활절 인사를 합니다. 제가 먼저 Christ is risen 하면 여러분들은 Consider He is risen indeed 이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Christ is risen. 네, 앞에 화면이 안 나왔는 것 같습니다. 네, 간단하기 때문에 Christ is risen 하면 여러분 He is risen indeed. 진짜 정말로 부활했습니다. 그런 의미거든요. 자, 다시 해볼게요. Christ is risen. 예. 우리가 일주일 가운데에 이런 고민을 해보신 분이 있을 거예요. 왜 화요일이나 금요일이나 이런 날을 정하여서 예배를 드릴 텐데 왜 하필이면 매주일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가, 이런 요일의 개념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분들이 있을 건데요. 주일은 왜 우리가 주일날 모여서 예배 드리냐면은 이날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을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해서 모여서 예배 드리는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일요일, Sunday 이런 말을 하지 않고 뭐랍니까? 주일, Lord's Day, 주님이 부활하신 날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활 때문에 우리 기독교가 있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교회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부활 때문에 오늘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이 부활의 소식이 2000년 전에 연약한 여인들에서부터 전해지고 사도들을 통하여 전해지고 교회를 통하여서 전해지고 전해지고 또 전해져서 오늘 우리들까지 전해져서 이 부활의 소식, good news, 복음을 들은 우리들이 오늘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고, 뿐만 아니라 이 부활의 소식을 아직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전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 good news, 모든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고 능력을 주고 삶을 새롭게 소생시켜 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독교를 없애기 위해서 주님의 부활을 가짜 뉴스로 만들기 위하여서 역사상 수많은 사람들이 노력해왔지만은 모두가 다 헛수고였어요. 2000년 동안 예수님의 부활을 거짓 소문으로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학자들이, 얼마나 많은 기관들이, 공산주의마저 모슬렘마저 이것을 없애려고 노력했습니다마는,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은 분명한 사실이고, 오늘 예수님 부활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곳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그리스도인들, 부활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죽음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영원한 소망을 두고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도록 넘겼던 대제사장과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 이 사람들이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못 박아 죽이도록 넘기면서 그들에게 염려가 하나 있었어요. 예수님의 시체를 그 제자들이 도둑질하고 간 후에 예수님 부활했다 이렇게 하면은 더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예요. worst 될 것이라 생각하여서, 그래서 <clears throat> 그들은 거짓말을 퍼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거짓말이 진리를 이길 수 없는, 여러분 어둠이 빛을 이길 수 없는 것처럼 거짓이 진리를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찰스 콜슨의 Loving God이라는 아주 유명한 책이 있는데요. 그 책의 콜슨은 <clears throat> 미국 닉슨 대통령의 워터게이트 사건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변증을 해놓은 그러한 책입니다. 1972년도 미국의 집권당이었던 공화당이 그 당시에 민주당과 함께 대통령 선거하면서 민주당이 워터게이트에서 회의를 하는 것을 도청장치를 만들어서 그들의 정보를 다 빼는 일들을 해냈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들통이 터졌습니다.
그때의 닉슨 대통령의 보좌관들, 미국에서 가장 뛰어난 법률가들, 학자들, 엘리트 중에 엘리트들을 다 모아서 이 사건을 은폐하려고 모든 음모를 완벽하게 꾸몄어요. 그런데 이 사건이 18일 만에 다 들통이 나버립니다. 이 사건 때문에 닉슨 대통령은 대통령에서 내려올 수밖에 없었고 그의 특별 고문관이었던 찰스 콜슨은 교도소에 들어간 거예요. 그가 감옥에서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미국의 최고의 엘리트들, 그 모든 브레인들, 이런 사람들이 완벽하게 짰던 그 거짓말인데도 18일 만에 다 들통이 나와버렸다면은 예수님의 부활이 제자들에 의해서 꾸며내진 이야기라면은 어떻게 2000년 동안 생명력 있게 이렇게 전해질 수 있을까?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그 사람들의 대가가 부자 된다든지 부귀영화를 누린다든지 이것이 아니라 그들이 생명을 바치게 되는 순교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부활을 전하다가 죽는 그러한 것을 그가 깊게 묵상한 후에 예수님의 부활은 진실이다 하면서 그 교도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를 믿고 그리고 출소하여서 교도소 선교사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하게 된 거예요. 미국의 엘리트 중에 엘리트들이 완벽하게 꾸몄던 그 거짓말도 <clears throat> 18일을 <clears throat> 못 넘어갔다면은 무식한 갈릴리 어부들이 꾸며낸 거짓말이라면은 여러분 며칠 가겠어요? 그들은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서 순교하면서 주님의 부활을 외쳤던 거예요. 지금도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핍박과 환난을 당하면서 순교를 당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이유가 어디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정말 부활하신 거예요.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Christ is risen. 네, 이제 앞에 화면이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다시 Christ is risen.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십니다. 정말. Indeed에 강조했습니다. 정말 부활하십니다. 부활에 또 확실한 증거가 하나 있는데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신앙 고백함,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리고 있는 우리들 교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라면은 이곳에 이런 감격적인 예배가 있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라면은 교회는 더 이상 존재할 수 없는 거예요. 교회를 통하여서 부활의 소식이 전해지고 새 생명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며 성도들이 비록 고난을 당하고 세상 속에 삶이 힘들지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을 가지기 때문에 포기하지 아니하고 절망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이 자체가 바로 부활의 능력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보시면은 안식 후 첫날에, 현재 이제 우리 시간으로 하자면은 주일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다른 복음서에 보면 또 여러 명의 여자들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거예요. 자, 그들은 평소에 예수님을 통하여 들은 말씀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지만은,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 무덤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급하게 예수님이 장례를 치렀기 때문에 아리마대 요셉의 <clears throat> 무덤에 금요일 저녁 안식일이 시작되는 그때에 예수님이 아리마대 요셉이 자기가 들어가기 위해서 파놓은 그 무덤에 예수님을 장례 치렀기 때문에, 그래서 여인들은 향유를 부어드릴 수 있는 시간과 기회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 죽은 사람들에게 향유를 부어드리는 것이 최고의 존경의 표시입니다. 여인들은 예수님이 살았을 때나 돌아갔을 때나 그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근데 그들이 가면서 하나의 큰 걱정이 있었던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처형되는 그 자리까지 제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마는, 그리고 예수님이 어디에 묻어두시는지 그것까지 다 확인했던 사람들이 제자들이 아니에요. 여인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무덤에 새벽 일찍이 찾아가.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 안식일에는 그 사람들이 2900, 즉 900m, 또 야드로 표시하면 1000야드 정도에 거의 더 이상 걸어갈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에는 그들이 예수님 무덤에 갈 수 없기 때문에 안식일이 지난 새벽 일찍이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가면서 큰 걱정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그 무덤을 이제 우리나라의 땅을 파서 아니고 동굴에 시체를 넣어뒀는데 그 동굴의 문을 막아둔 거예요. 큰 돌로 막아둔 거예요. 그 동굴의 돌문을 어떻게 열 것인가 걱정했는데 오늘 본문 66절 보십시오. 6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희가 파수꾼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하니라. 돌을 막아놓고 그게 인봉을 했다. 아무도 손을 댈 수 없는 거예요. 근심하면서 그들이 무덤 가까이 왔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 돌문이 열려졌고 천사들이 신비한 모습, 번개 같고 그 옷이 눈같이 였다. 아주 신비하고 거룩한 모습으로 있는, 그러니까 그 여인들이 굉장히 두려우면서 떨었던 거예요. 그 무덤을 지키고 있던 병사들도 무서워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되어 있습니다. 이미 천사가 돌문을 굴려놓은 거예요. 그런데 그 돌문을 굴려놓은 이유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잘 나오게 하시기 위하여서 굴려놓은 돌이 아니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은 이제 시공간을 초월한 신령한 몸이기 때문에 이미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 무덤에서 나왔었고, 천사들이 돌문을 굴려놓은 이유는 그 여인들이 빈 무덤을 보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보게 하기 위하여서 그 돌문을 열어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 천사들이 여인들에게 무슨 말을 하는지, 자, 28장 5절 6절 한번 보십시오. 28장 5절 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천사가 여자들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의 누우셨던 것을 보라. 무서워하고 있는 여인들을 첫째, 무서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특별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이 소식을 전하면서 특별한 명령 지시를 하나 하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은, 자, 7절입니다. 7절 보십시오. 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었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빨리 제자들에게 알려라. 그리고 제자들을 향하여서 어디로 가라고 하냐면 갈릴리로 가도록 하라. 갈릴리로에 가서 예수님 만나시기를 원하신다. 이 천사의 말을 들은 이 여인들은 그 소식을 듣고 황급하게 제자들에게 가서 지금 예수님이 갈릴리에 가시기 때문에 갈릴리에서 만날 수 있다 하면서 그들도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 근데 얼마 가지 않아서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들이 가는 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자, 9절 보십시오. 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저희를 만나 가라사대 평안하뇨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입을 통하여서 첫 번째 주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평안하뇨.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주시는 복이 뭐라고요? 평안이에요. 오늘 이 예배를 드리면서 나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나의 미래가 얼마나 불투명하든지 이거에 아무 관계없이 세상에 줄 수 없고 세상에 빼앗아갈 수 없는, 말할 수 없는 평강이 넘쳐나도록 해주시는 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에요. 여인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모습에 너무 기뻐서 예수님의 발을 붙잡고 경배를 하려고 할 때에, 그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그 여인들에게 무슨 말씀을 주시는지 자세히 한번 봐보십시오. 10절 보십시오. 10절 다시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무서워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자, 천사가 한 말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똑같아요. 제자들에게 어디를 가라고 명령한다고요? 갈릴리로 가라. 갈릴리로 가라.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천사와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여인들을 향하여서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서 주님을 만나게 하겠다는 그 동일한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만이 부활의 그 참된 의미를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 만나셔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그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 놀라운 사역을 맡기실 텐데 그들을 예루살렘에서 만나자, 아니면은 로마에서 만나자, 이렇게 하시지 아니하시고 그 시골 땅, 왜 하필이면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왜 갈릴리에서 만나자 하시고자 그 의미와 뜻이 무엇인가? 이것이 부활과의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걸 우리 깊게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그 시골 땅, 어촌 땅, 그 갈릴리는 제자들에게 고향이에요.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곳이고 예수님께서 활발하게 사역했었던 곳이고 그들이 훈련받았던 곳이에요. 3년 동안 예수님께서 절기에 따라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지만 대부분의 사역이 갈릴리 주변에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에 갈릴리에서 올라온 제자들이 산산이 다 흩어져 예수님을 부인하면서 다 도망가 버렸었어요. 한때는 그들이 목숨까지 바치면서 주님을 따르겠다고 호언장담하고 맹세까지 하면서 따라다녔던 그런 제자들이었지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니까 그들의 열정도 다 식어버리고 주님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공포에 쌓여서 패배감에 빠져서 다 흩어진 거예요. 며칠 전에 제가 신문을 보니까 요즘은요, 살인자보다도 더 나쁜 죄가 배신자라고 합니다. 하도 이제 우리나라 정치판에서 배신자들이 많으니까 그런 말이 나오는데, 여러분 제자들은 다 배신자가 되고 다 배신자. 이런 제자들을 부활하신 주님께서 다시 갈릴리에서 만나자 하십니다. 이 말씀 무슨 말씀이에요? 다시 시작하자. 다시 시작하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부활의 능력으로 제자들을 통하여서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겠다는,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3년 동안 그토록 많은 훈련을 시키시고 많은 말씀을 주시고 많은 기적을 베푸시고 많은 사랑으로 사랑해 주셨던 그 제자들이 배신하고 실패하고 다 도망가 버렸던 그들에게 한마디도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다 용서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면서 불쌍히 여기시면서 다시 새롭게 출발하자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해마다 맞이하는 부활절, 우리 부활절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에게 똑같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주님의 메시지가 뭐예요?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 부활절에 다시 우리를 갈릴리에서 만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곳에서 새로운 사명을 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나의 죄악, 잘못, 배신, 인간의 실패, 형편없이 살았다 하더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잡아주십니다. 그럼 나의 갈릴리가 어디예요? 내가 가야 될 나의 갈릴리. 나의 갈릴리는 지금 나의 삶의 현장터입니다. 우리의 삶의 그 터전에서 다시 시작하는 것. 부활의 그 능력에 힘입어서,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에 힘입어서 다시 시작하는 것. 이것이 부활을 믿는 사람들의 참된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사망이나 어떤 권세나 심지어 우리가 넘어지고 실패하고 병들고 가난하는 것, 이런 건 모든 환경적인 그런 요소들이 결단코 우리를 이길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주님의 부활을 믿습니까? 부활의 능력이 우리 삶 속에 나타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은 그 믿음이 나의 삶의 현장터에서 부활의 능력으로 나타나야 돼요. 어떻게? 나의 새 출발된 모습, 새로운 모습. 여러분, 참된 크리스찬의 모습은 교회당 안에서 주일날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교회당 밖에서 월요일부터 토요일날에 일상적인 나의 삶, 가정에서, 일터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지난날의 삶에 있어서 어떤 실패나 어떤 죄악이나 상처나 아픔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 주님께서는 다시 시작하기를 원하십니다. 쓰러졌던 그 현장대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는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그 주님의 손을 잡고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어날 때에 주님의 참된 부활에 그 참된 의미에 동참하는 자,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어둠과 절망과 죽음의 문을 활짝 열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삶의 현장터인 이곳 갈릴리에 찾아오셔서 다시 시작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 부활의 능력으로 힘차게 새 출발하는 그러한 사람이 바로 부활의 능력을 보여주는 자예요. 이러한 사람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부활의 참된 증인이 되는 겁니다. 새로워진 나를 인하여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가 일터가 새로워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